바로 평택 고덕인데요. 그 뭐 강동구 고덕 아니에요. 평택 고덕신도시 A39블럭 공공분양 무순위 잔여세대입니다. 일단 공공분양 1번 공급 물량의 잔여세대라서 당첨되면 입주시까지 무주택을 유지해야 하는 조건이고요. 하지만 이 정도 분양가에 청약통장도 필요 없고 전세도 줄 수 있는 아파트를 추첨으로 뽑는 경우는 정말 드문 거 아시죠? 평택의 고덕신도시 A39블럭입니다. 평택 고덕신도시는 대규모 공공택지로 조성되었기 때문에 주변 시세에 비하여 분양가가 상당히 저렴합니다. 인프라 보세요. 예, BRT, 뭐 서정리역, 뭐 SRT도 다니고 교육 인프라, 초품화는 아니지만 500m 거리에 이제 신설이 예정이고요. 초등학교가 생활 인프라, 예술의 전당, 도서관, 뭐 특히 삼전 뭐 이런 게 들어오고요. 산업단지인 바로 삼성 산단을 가진 신도시입니다. 지도를 보시면 블록 아파트 2022년 11월 예정이고요. 경기도 평택시 고덕면 자교리 283-1입니다. 평택 여기 뭐 보시면 뭐 송탄도 이어져 있고 뭐 이렇게 있네요. 아까 말씀드린 여기 아파트가 곧 여기 만들어질 예정이고요. 단지 총 세대수도 811세대라서 대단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규모 인프라 관리비 좋아요. 예, 대단지가 많을수록 내는 사람이 많으니까 그러니까 n분의 1이 많아지니까 관리비가 줄어들고 당연히 대단지니까 인프라가 들어오겠죠. 뭐 상가든 뭐 헬스든 뭐든. 그래서 여기 이제 지금 잔여 세대가 그러니까 지금 6세대가 나와요. 59D, 59D1인데 보시면은 체크한데 뭐 926동, 603호, 뭐 402호 이거 잘 보시고요. 평면도입니다. 59D, 59D1. 계약금 10%, 중도금 30%, 잔금 60%, 여기서 5,500 융자금 받을 수 있고요. 한마디로 계약금 3천만 원 정도만 있으면 내 집 마련 싹 가능입니다. 왜냐? 현금이 가장 없는 분들은 신용대출이나 마이너스 통장 할 수도 있고요. 기존에 청약통장이 있으면, 목돈이 있다면 청약통장을 담보로 예금대출을 받는 것도 오케이고요. 생각보다 이율이 높지 않다고 합니다. 당첨되셨다고 청약통장을 해지하시면 아깝죠. 청약 조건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국내 거주 성년자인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되고요. 모집 공고일로부터 입주시까지 무주택 세대 구성 자격을 유지해야 되고요. 만약 이 자격을 유지하지 못하였을 경우 계약 해지됩니다. 공공분양 2냐 일반 분양 당첨자의 경우 입주 시점까지는 무주택 계속 유지해야 되고요. 무주택 성인 누구나 청약 가능하고요. 단 한 세대에 한 명만 청약이 가능하고 평택 고덕 A39 블럭이 이미 당첨되신 분과 그 세대원은 안 됩니다. 또 하면 안 돼요. 대신 청약 통장도 필요 없고 재당첨 제한에도 걸리지 않습니다. 아주 좋은 줍줍이고요. 더구나 실거주 의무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계약금만 내고 바로 전세로 돌리면 된다. 단 입주 시까지는 전매는 제한합니다.
뭐 좋은 조건이죠. 단 신혼부부 특별공급이나 생애 최초 특별공급의 경우는 계약하는 그 순간부터 해당 특별공급들의 청약 신청이 안 됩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 8월 18일 날 떴고요. 청약 접수가 8월 30일 월요일 날 진행이 됩니다. 발표는 9월 1일이고요. 입주 예정일은 내년 11월입니다. 청약 신청 방법은 LH 청약센터를 통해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방문 신청은 안 되고요. 참고하시고요. 이상 끝.